그 면접은? 에이, 잊어버려. 더 좋은 기회 오겠지. 고향에 계시는 엄마가 많이 아프셔. 수술 받으셔야 된대. 아무래도 내가 간호하러 내려가야 할까 봐. 아니, 누나는 조카들 뒷바라지하느라 바쁘고 그냥 작은 형은 농사지.
그만하자.
어?
우리 헤어지자고.
정훈아, 너는 사랑이 그렇게 가볍니? 같이 엄마 병간호하자 말 차마 못해 속이 타들어가는 내 심정. 네가 눈꽃만큼이라도 안다면 단칼에 끝내자 말 못.
끝내지 말까 그럼?
뭐? 그게 아니라 내 말은 정원아. 정원아.
개새끼.
야, 끝내자 말 네가 해놓고 개새끼? 와, 씨, 이런 여잔 줄도 모르고 그간 정 주고 마음 주고.
왜?
에휴.
그 여잔 있고 난 없니? 반지 받을 자격. 따귀까지 올려 붙여야 말할래?
아, 너 뭐 신기냐? 어, 어떻게 알아?
내가 다 봤어, 이 두 눈으로 똑똑히. 헛소린 사양이야.
그러게. 왜 부잣집 딸 행세를 해? 가난한 집 딸 주제.
나 부잣집 딸 행세한 적 없어, 한 번도.
여고 때 살던 데는 뭐야? 으리으리 하던데?
영채네 집이었어.
데이트할 때도 맨날 호텔 백화점에서 했잖아.
호텔 알바, 백화점 알바 끝나고 만났으니까. 야, 너 나 부잔 줄 알고 만났니?
그럼 지질이 궁상인 줄 알았을까?
대학 중퇴 알바 인생이라고 내가 분명히.
분명히 들었지, 내 귀로 똑똑히.
근데 왜?
대학교 졸업장 같은 거 우습게 알고 알바 재미라는 부자들 많다더라. 어우, 반지 주기 전에 체크하길 잘했지. 그냥 스킵했으면 어쩔 뻔.
너 같은 놈은 내가 사양이야. 양다리 걸친 양아치 새끼 주제에 어디에서 큰 소리야?
야, 양아치? 와, 뭐 묻은 게 겨 묻은 게 나무란다더니. 아, 너 7살 때 니네 엄마 도망갔다며? 야, 가정교육이 얼마나 중요한데. 우리 엄마? 절대 허락 안 해. 어떻게 그 얘기는 쏙 빼고 안 해? 아, 그래, 다 그렇다 쳐. 근데 제일 기가 막힌 게 뭔 줄 알아? 니네 아버지. 아씨.